자, 공정구 3번.
등식을 만족하는 선분의 연장선 위의 점 구하기.
뭐라는 거죠 도대체요? <laughs> 다시 종구가 다시
등식을 만족하는 선분의 연장선 위의 점 구하기.
등식을 만족하는 선분의 연장선 위의 점 구하기. 선분의 연장선 위의 점 구하기. 자, 이건 또 무슨 말이냐? 두 점 AB를 이은 선분 AB의 연장선 위에 이렇게 되도록 하는 C를 잡을 때 점 C 좌표 구하기 이렇게 돼 있네요. 자, 526이고요. 볼게요, 이제. 자, 예열은 끝났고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B는 얼마다? 7,5다. 됐죠? 자, 2AB 들어오세요, 수업에. 자, BC다. 맞지? 그럼 이거는 희진아, AB 대 BC가 몇 대 몇일까요?
2대1. 2대1. 1대2.
보고 읽지 말고요. 내항 외항이니까 이게 1대 2 돼야 될 거 아니야, 맞지? 맞죠? 맞나요? 그러면 AB의 연장선, AB의 연장선 1대
2.
2겠죠, 맞지? 여기 C겠죠, 맞지? 맞니? 오케이? 그럼 자, C점의 좌표를 구하라 했는데 맞나요? 자, 물어볼게요. 자, 공정국부터 못 들어. 자, C는 AB의 뭐야? C는 저번 시간에 연습 많이 했었죠? C는 AB의 외분점 몇 대 몇 외분점?
왜 3대 1 외분점.
안 물어보면 맞아 틀려? 3대 1 외분점. 공정국이다.
AB요.
네, 3대 1 외분점. 자, 현욱이 3대 2 외분점.
3대 2.
몇 대?
3대2.
3대 2 외분점. 수민 3대 2 외분점.
3대 2.
3대 2 외분점.
3대 2.
3대 2 외분점. 나면 대가 있죠.
3대 1.
3대 1 외분점.
뭐야?
네. C는 AB의 AB니까 시작이 A죠.
3대 네.
A에서 C까지 거리가 얼마죠?
3.
3대 B에서 C까지 거리가 얼마죠? 2죠. 3대 2죠. 아, 네. 이렇게 다음에 맞을 겁니다. 오늘의 오답은 내일이 뭘까요?
정답.
정답이겠죠. 네, 괜찮습니다. 그래서 맞고, 자, 그냥 외분점을 보셔도 되고요. 자, 네. 얘네 다 뭐라 부른다? A, B라고 두고 이 점좌표 바로 갈게요. 그럼 AB를 뭐 한다고요? 3대 2 외분점.
맞죠? 오케이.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면 되죠?
3 마이너스
3-2에
0 21 빼기 0
21 빼기 0
3 마이너스
3-2에
15 빼기 2.
15 빼기 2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게 바로 C점의 좌표인 거죠. 그러면 21, 얼마다? 13이다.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21, 13이다. 이렇게 됩니다. 네. 이건 526번이에요. 네. 됐어요. 좋아요.